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차윤프로입니다. 오늘은 저에게 질문을 많이 주셨던 내용으로 Q&A를 만들어 보았는데요. 그럼 지금 바로 영상을 보러 가실까요? 피디님, 첫 번째 질문은 어떤 거죠?
네, 첫 번째 질문은 어드레스 할 때 상체를 얼마나 숙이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질문을 많이 해주셨는데요. 답변 부탁드립니다.
그러면 첫 번째 질문에 있어서 제가 상체의 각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상체의 각은 대부분 어드레스를 서보세요 하면은 이렇게 숙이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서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. 제일 안 흐트러지고 일정하게 할 수 있는 어드레스 각은, 일단 스탠스를 양발 넓이로 벌려주시고 채를 위로 들어줄게요. 그럼 저희 몸이 꼿꼿하게 세워졌죠. 이 상태에서 그대로 편하게 헤드를 바닥으로 내려볼게요. 그렇게 됐을 때 척추각이 만들어졌는데, 이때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 허리와 아랫배 쪽에 작은 힘이 좀 들어가요. 막 힘들게 묵직하고 막 아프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조여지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이때 허리와 아랫배에 힘이 들어가면은 딱 척추각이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, 근데 예를 들어서 엉덩이가 좀 뒤로 많이 빠지시는 분들이 많이 숙여지는데 이때 발의 체중이 뒤로 많이 빠져요. 항상 척추각을 만들 때는 가운데에 체중이 실려 있어야 되고 내 아랫배에 힘이 꽉 들어가 주는 게 제일 좋다고 저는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.
프로님, 두 번째 질문입니다. 어드레스하고 내 몸과 골프채 사이에 공간이 얼마나 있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질문해 주신 분들이 많은데요. 답변 부탁드립니다.
일단 공과 내 몸 사이의 공간은 저희가 어드레스를 쭉 다시 섰을 때 보통 저는 한 개에서 한 개 반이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요. 근데 대부분 보면은 이렇게 가까이 붙어서 이렇게 하나도 들어가기 힘들 정도로 붙어 있는 분들도 있고, 아니면은 멀리 있으면서 쭉 눌려 있다 보니까 두 개 정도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우리가 아까 배웠던 어드레스를 서서 그대로 내려왔을 때 어드레스를 해주면은 거의 주먹이 하나 하고 반 개가 딱 들어갑니다. 그래서 저는 한 개에서 한 개 반을 제일 많이 추천드리고, 일단 제일 참고를 많이 하셔야 될 거는 채마다 다르다는 점은 꼭 참고해 주세요. 드라이버, 우드, 어프로치 이렇게 해서 공간이 다 다르니까 이거는 일단 아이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니까 꼭 공간은 주먹 하나에서 하나 반, 딱 이 공간을 유지해 주시면 제일 좋은 공간이라고 저는 설명을 드립니다.
어드레스 주제로 질문을 받아보았는데요. 어드레스는 골프의 제일 기초니까 구독자님들도 꼭 어드레스를 체크해 보세요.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